우리나라의 남동쪽으로 가다 보면 태평양이 나오고 이곳에 가면 원형순환 해류와 바람의 영향을 받아 응집된 거대한 섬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곳은 정상적인 섬이 아니라 바로 거대한 쓰레기 지대가 모여 만들어진 쓰레기섬입니다. 이곳 쓰레기섬은 왜 탄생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곳을 왜 정식 국가로 선정하려고 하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봅시다. 쓰레기섬은 천구백구십칠 년 미국 캘리포니아에 사는 찰스 무어 선장이 하와이 횡단 요트 경기 중에 처음으로 발견하였습니다. 그는 이곳을 태평양 대쓰레기장의 뜻을 가진 지피지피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넓이가 백육십만 제곱킬로미터로 무려 팔만 톤의 쓰레기가 일조 팔천억 조각으로 나뉜 채 떠다닌다고 하며, 더 심각한 문제는 이 인공 쓰레기섬의 크기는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쓰레기섬은 무려 남한 크기의 열여섯 배의 크기이며 쓰레기를 치우려면 일 톤 트럭 팔만 대가 일조 팔천억 개의 조각을 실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쓰레기에 쓰여있는 언어를 확인해본 결과 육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과 일본에서 건너온 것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쓰레기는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당시 쓸려온 것이고 중국의 쓰레기는 원인 불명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열두 국가 이상의 다양한 언어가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문제도 있었는데요. 이 쓰레기 섬의 구십 퍼센트는 썩지 않는 비닐과 플라스틱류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물질들이 생분해되려면 최소 육 세기의 시간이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 스티로폼 컵은 오십 년, 알루미늄 캔은 이백 년, 일회용 기저귀는 사백 년, 플라스틱류 오백 년, 낚싯대줄 육백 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일 년만 해도 대한민국 면적 절반 정도의 크기였지만 섬의 크기가 급속도로 불어나 십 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남한 면적의 열여섯 배에 달하는 수준까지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쓰레기섬은 태평양에만 존재하는 것은 아닌데요. 해류는 소용돌이 형태로 순환하는데 큰 규모의 지속적으로 회전하는 해류인 대표적인 다섯 개의 환류에 따라서 대형 쓰레기섬 또한 다섯 곳이나 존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서양에 수많은 해초들이 모인 사르가소라는 해가 있는데 이곳 대서양 연안도 쓰레기 투기나 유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르가소 해에도 거대한 쓰레기섬이 자라나는 중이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일부 환경단체에서 이 쓰레기 지대에 떠있는 쓰레기들을 일부 청소해보았지만 이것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소수의 단체가 처리하기에는 이 어마무시한 양을 처리하기 힘들 뿐만 아니라 한 국가가 나서서 처리하기에는 쓰레기섬 대부분이 영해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국가와의 국제적 문제까지 겹쳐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등장한 것이 쓰레기섬에 공식적인 국가를 세우자라는 것입니다. 쓰레기섬을 정식 국가로 신청하기로 한 기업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소셜 브랜드 업체인 라드바이블은 쓰레기섬 이슈를 전달하기 위해 유명한 광고 업계에 있는 마이클 휴와 달 데반스 드 알메이디아와 함께 캠페인을 기획했습니다. 이들이 쓰레기섬을 국가로 만들려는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이 캠페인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이 위기 상황을 널리 알리려는 의도도 있지만 쓰레기섬이 정식 국가로 인정받게 되면 유엔의 규정에 따라 주변 국가가 쓰레기를 치워야 할 의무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인공 쓰레기섬은 국가에 필요한 네 개의 요소도 갖추고 있는데요. 쓰레기 플라스틱이 국경을 명확하게 이루기 때문에 정의된 국경을 만족하고 알고어, 존시나, 주디덴치 등의 유명한 인사들이 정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요소도 만족합니다. 라드바이블이 가진 온 오프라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서 커뮤니케이션을 형성하고 있으며 부통령 출신 알고어를 일 호 시민으로 시작하여 약 이십만 명의 사람들이 시민권을 신청한 상태이기 때문에 시민권 형성 또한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국가를 만들기 위해 한 발 더 나아갔는데요. 플라스틱 병이 그려져 있는 국기를 제작하고 쓰레기라는 뜻의 debris라는 단위의 이십, 오십, 백짜리 화폐를 디자인하였으며 출입국 도장을 포함한 여권을 만들었고 국가명이 적힌 우표 또한 제작하였습니다. 바다에 쌓이는 쓰레기는 쌓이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쌓인 플라스틱과 비닐 등의 쓰레기는 서로 부딪히고 해류와 만나 쓸리며 조금씩 작은 조각으로 분해되고 결국 하늘에 떠있는 미세먼지처럼 바닷물에 흡수되어 쌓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해양 생물들이 먹게 되고 먹이사슬 구조에 따라 결국 인간이 미세 플라스틱을 다시 섭취하게 됩니다. 하늘에는 미세먼지, 그리고 바다에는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인류는 영원히 고통받을지도 모릅니다. 호흡 도중 빨대가 들어가 고통받고 있는 바다 거북이의 영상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바다 쓰레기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것은 바다 거북뿐만은 아닐 겁니다. 대부분의 쓰레기가 일본과 중국에서 건너온 것이라고는 하지만 최근에는 태평양섬 바다에 한글이 적힌 쓰레기도 눈에 띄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에 대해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관심이 모여 큰 결과를 만들어낼지도 모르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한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